서울 별장으로 가는 길, 그리고 여기는 저희 서울 살롱입니다. 네, 서울 별장 올라가는 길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조금만 올라가면 음, 다산성화길이에요. 다산성화길에 이제 거의 다 다를 때쯤 저희 서울 별장이 나옵니다. 바로 오른편에 저희 서울 별장. 오늘은 저희 서울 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어, 저희 서울 별장의 가장 큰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저희 별장은 첫 번째, 서울 시내 한복판에 위치해 있다. 여기는 중구 신당동이고요. 굉장히 한적하고 조용하고 깨끗한 동네예요. 두 번째는 이렇게 좋은 풍광을 저희가 이 창을 통해서 이렇게 품고 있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너무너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삼, 사십 대, 오십 대까지는 너무너무 바쁘고 일상에 여유가 없는데 이렇게 멀리 갈 여유조차도 없는 분들을 위해서 하루 정도, 하루 이틀 아니면은 한 일주일 정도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또 그런 경험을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희 기본 생각입니다. 별장이라고 이름을 부르게 된 데는 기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저희가 이제 결혼을 한 지 십 년이 넘었고 그동안 아이도 크고 또 짐도 많이 늘어나고 또 집은 좁아지고 그런 과정에서 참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기는 했는데 처음에는 창고를 알아봐야 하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근데 아주 아주 우연히 제가 한창 일을 하는 어떤 과정에서도 이런 공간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하는 일이 저의 직업이다 보니 어, 조금 다른 방식으로 공간을 활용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제가 이 집을 더 좋아하게 된 이유는 또 있어요. 예, 바로 이 공간이에요. 사실 거실로 사용을 한다라고 하기엔 살짝 애매한 크기, 그러니까 좀 작죠. 처음에는 뭐 이렇게 제가 여기 앉아서 뭐 작업을 하거나 그런 정도 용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손님을 많이 초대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어, 예전에 이렇게 프랑스에서 얘기를 했었던 그런 살롱 문화라는 게 바로 이런 건가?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. 어, 이 집도 아닌 집이, 그러니까 사실 사는 집은 아닌 어떤 집의 얼굴을 하고 있는 이런 공간에서 같이 말, 이야기를 나누고 시간을 보낸다는 건 정말 색다른 편안함이었어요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오디오, 그리고 이 공간, 아일랜드 공간인데 숙제가 없어요. 사실은 저희가 집에서 일상은 너무너무 뻔하잖아요. 집에 가면 숙제가 굉장히 많아요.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밥도 해 먹어야 되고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. 네, 이 별장에 제가 처음 딱 일 박을 하고 났더니 숙제가 없는 거예요, 집에.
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, 비록 이렇게 싱크도 있고 인덕션도 해놓고 했, 하기는 했는데 어? 내 집이 아니니까 요리를 하기가 싫은 거죠. 요리도 안 해. 그리고 세탁기도 없어. 그리고 사실 잠깐 쓰는 거니까 더럽, 더럽게 뭐 어지럽히거나 이럴 것도 없는 거예요. 아, 집에 그런 어떤 필수적인 도구들이 없음으로써 숙제를 덜어낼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숙제가 없는 집이라는 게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.